2025년 원숭이띠 올해 대박 터질 일 3가지 놓치면 후회합니다. 말 그대로 인생의 판을 뒤집을 수 있는 한 해입니다. 기회는 빠르게 오고 준비된 자에겐 대박이 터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원숭이띠가 올해 반드시 주목해야 할 대박 터질 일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단기 프로젝트에서 큰 수익이 터진다. 2025년 원숭이띠는 길게 끌고 가는 일보다 짧고 임팩트 있는 프로젝트에서 놀라운 수익이 발생하는 운세를 갖고 있습니다. 갑자기 들어온 제안, 2, 3개월 안에 결과가 나오는 업무, 한시적 계약, 단기 투자. 그동안 해본 적 없는 분야라 해도 뭔가 끌린다면 잡아보세요. 그 기회 하나가 연봉 수준의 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말 한마디로 인생 기회가 온다. 올해 원숭이띠는 언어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해입니다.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표현, 그 안에 돈과 기회가 따라붙습니다. 말 한마디에 계약이 성사되고 사소한 대화에서 협업이 생기며 의견 하나가 리더의 눈에 띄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회의 발표, 면접, 유튜브, SNS 등 말로 전달되는 활동을 꼭 시도해 보세요. 당신의 목소리에서 생각보다 큰 돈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중단했던 일이 대역전의 계기가 된다. 예전에 해보다가 멈춘 일, 포기했던 공부, 쉬고 있던 사업 아이템. 2025년 원숭이띠는 멈췄던 것을 다시 시작할 때 전혀 예상 못한 성과가 나옵니다. 놀랍게도 그 당시엔 안 되던 일이 지금 다시 꺼내면 돈이 되고 인정받고 연결이 됩니다. 중단한 일들을 다시 펼쳐보세요. 그 안에 숨겨진 대박 씨앗이 있습니다. 2025년 원숭이띠는 가볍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도 작은 행동 하나에 폭발적인 운이 실리는 해입니다. 기회는 번쩍이진 않지만 조용히 옆에 와서 속삭입니다. 그 속삭임을 들은 사람이 대박을 먼저 잡습니다. 당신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올해 당신에게 정말 큰 일 납니다. 기대하세요. 다음은 재물복 터지는 날로 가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2025년 원숭이띠 재물복 터지는 날 총정리. 놓치면 아까운 돈 되는 날짜들. 2025년 원숭이띠에게 기회는 한순간에 찾아옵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흐름은 특정한 날짜에 몰려서 강하게 작용하죠. 오늘은 원숭이띠가 재물복이 터지는 날, 즉 돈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작동하는 골든데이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정표에 표시해두고 그날엔 작은 기회라도 꼭 잡아보세요. 첫 번째, 1월 22일 새해 첫 재물운 작동일. 1월 22일은 음력으로 양력보다 기운이 더 강하게 작동하는 날입니다.
이날은 올해의 재물 흐름이 처음으로 깨어나는 시점이에요. 가볍게라도 가계부 작성을 시작하거나 지갑을 새로 바꾸는 의식을 해보세요. 작은 시작이 큰 운을 움직입니다. 두 번째, 3월 8일 귀인이 돈길을 여는 날. 3월 8일은 사람을 통해 재물 기회가 오는 날입니다. 그날 주고받는 연락, 모임, 회의 속에 뜻밖의 제안이나 협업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어요. 말 한마디에 계약이 성사될 수도 있는 운세입니다. 세 번째, 5월 27일 재물 흐름이 폭발하는 날. 이날은 원숭이띠에게 강력한 금전 운세가 들어오는 날입니다. 특히 지금 시작해볼까 망설이던 일이 있다면 이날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부업 개시, 투자 시작, 쇼핑몰 런칭, 재능 판매 시작일로 딱입니다. 네 번째, 8월 16일 수익이 터지는 날. 이날은 노력의 결과가 돈으로 돌아오는 날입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보너스, 정산, 성과금 혹은 오래된 미수금 해결 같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작은 돈이라도 들어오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지갑을 열기보다 지갑을 닫는 날로 활용하세요. 다섯 번째, 11월 11일 재물운 리셋의 날. 11월 11일 숫자만 봐도 뭔가 대칭되고 강하죠. 이날은 원숭이띠가 지출과 수입의 흐름을 리셋하고 새로운 금전 루틴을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통장을 나누거나 새로운 저축 플랜을 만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돈 관리 새 출발의 최고의 날입니다. 보너스 팁: 돈의 기운을 강하게 만드는 행동. 재물운이 몰린 날엔 꼭 지갑 청소, 통장 내역 점검, 불필요한 정기 결제 해지, 머릿속 돈 걱정 정리. 이 네 가지만 해보세요. 운이 복잡할수록 단순하게 정리하는 사람이 돈의 중심을 잡게 됩니다. 2025년 원숭이띠는 운이 고르게 퍼져 있지만 날짜를 잘 타는 해입니다. 하루하루 같아 보여도 어떤 날은 특별히 돈의 문이 열리는 날이 있어요. 오늘 소개한 날짜들 하나라도 기억해두고 움직인다면 당신의 재물운은 상상 이상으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2025년 돈이 당신에게 다가오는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